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개인택시 양수교육 공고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 분기부터는요, 확대 시행되는 가점 범위와 이번에 새롭게 바뀐 접수 일정 비용, 취소, 페널티까지 정말 너무 복잡해서 한눈에 정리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특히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핵심 내용만 깔끔하게 담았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양수교육의 기본 조건은요, 내가 양수교육 대상자인가 하는 점입니다. 양수교육의 유효기간은요, 교육 이수일부터 일 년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후 이수자부터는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자, 따라서 교육을 받은 뒤에 일 년 이내에 양수가 가능한지, 또한 무사고 오 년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지를 반드시 먼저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아울러 양수교육을 신청하려면 택시운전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자격증은 입교 시점까지 반드시 유효해야 하고요. 신청 전 반드시 유효증 검사를 거치셔야 합니다. 자, 다만 검증을 통과했더라도 이후 면허 취소나 정지 사유가 발생하면 접수가 무효 처리될 수 있으니까요. 주의하세요. 자, 경력자분들은 여기서 주목하세요. 사업용 운전 경력이 있으면 교육을 면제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경력 단축 교육은요, 최근 삼 년 내에 일 년 이상 일반 택시 근무 경력과 무사고 오 년이 충족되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교육 접수는 분기별로 진행합니다. 보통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초에 공고가 나오고요. 이번 사 분기 접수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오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구월 십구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이 교육 신청은 본인 인증만 계정당 한 건만 가능하고요. 날짜 기수별 정원이 초과돼도 신청은 가능하여 자, 단 추첨제로 운영합니다. 그래서 날짜를 바꾸고 싶으면 언제든지 기존 예약을 취소 후에 재신청하면 됩니다. 접수 취소 변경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접수 기간 내 횟수 제한 없이 가능하시지만 접수 가능한 요일이 고정되어 있으니 반드시 날짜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 분기의 핵심은요, 미당첨자 가중치 확대 시행과 요일별 접수 구분입니다. 이 요일별 접수 규칙은요, 삼 회 이상 연속 미당첨자는 월요일에 접수하고요, 이 회 연속 미당첨자는 화요일에 접수합니다. 일 회 연속 미당첨자는 수요일에 접수고요. 신규 접수자는 목요일에 접수가 가능하고 금요일에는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신규 접수자는요, 당첨 후에 미결제자, 교육 중 중도 퇴소자까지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문의를 주시는 부분, 어, 한번 꼭 집어드리려고 합니다. 이 추첨 가점제, 미당첨자 가점은요, 반드시 연속된 미당첨자만 인정이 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십사 년 십이월에 신청을 했는데 미당첨이 됐어요. 이십오 년 삼월에는 접수를 아예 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오 년 유월에는 다시 신청을 했는데 미당첨이 됐어요. 이 경우에는 연속성이 끊기기 때문에 이십오 년 유월은 최초 접수자로 분류가 됩니다.
자, 그리고 미당첨 횟수가 누적될수록 추첨 기회가 늘어나기 때문에 당첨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이 원리는 미당첨이 많을수록 추첨에 참여하는 횟수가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삼 회 이상 낙점자는 이 이십오 퍼센트씩 최대 네 번 추첨이 될 수 있고요. 이 회 낙첨자는 세 번, 일 회 낙첨자는 두 번, 신규 접수자는 단 한 번만 추첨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당연히 미당첨 횟수가 많아질수록, 많으면 많을수록 삼 회 이상 미당첨자도 백 퍼센트 당첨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미당첨 횟수를 확인하는 방법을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내가 어느 요일에 접수해야 하는지 두 가지 방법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첫 번째는 마이페이지 교육 예약 과정 보기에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접수부터 연속 미당첨이 됐는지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 두 번째는요. 교육 예약에서 택시 양수교육 예약 메뉴로 들어가시면 접수 시작 삼 일에서 오 일 전에 미리 개설된 과정의 예약 버튼을 클릭해서 안내창 팝업으로 정확한 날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미당첨에서 제외하는 경우는요. 첫 번째, 당첨 후에 자진 취소했을 때 이 예약 대기 중에 자진 취소하는 것도 포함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당첨이 되었을 때. 자, 세 번째는 예약 확정은 되었으나 교육 수수료 미결제로 취소가 된 경우, 이 교육 중 중도 퇴소한 경우, 이런 경우는 미당첨 횟수로 잡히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약 대기와 추첨 결과까지 우리가 알아봐야 되는데요. 추첨 정원은 기수당 서른두 명입니다. 만약 정원을 초과하면 자동으로 예약 대기 번호가 부여가 되고요. 예약 대기는 별도 추첨으로 순번을 받기 때문에 과거에는 미당첨이 많다고 해서 반드시 낮은 번호를 받는 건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예약 완료자 또는 앞선 대기, 그러니까 예약 대기자분이 취소를 하는 경우에 순번이 앞으로 당겨지고요. 그때 승격 문자가 발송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휴대폰을 항상 손에 쥐고 언제 문자가 발송되는지 문자 확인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이번 분기 추첨 발표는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생방송입니다. 자, 같은 날 오후 한 시경 문자로 안내되니까요. 휴대폰 꼭 쥐고 계시고요. 당첨자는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열한 시부터 이십사 시간 내에 교육비를 결제하셔야 됩니다. 결제를 안 하셨을 때 미결제 시에는 자동으로 취소가 되고요. 그 자리에 예약 대기자가 자동으로 승격이 됩니다. 자, 추첨 발표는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열 시, 당첨 문자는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같은 동일한 날 한 시 정도고요. 결제 기간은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열한 시부터 이십사 시간 내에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 자, 예약 대기신 분들은 결제를 하지 않으셔도 돼요. 불필요하고요. 단 예약 확정 시점으로부터 이십사 시간 내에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대기 번호가 뭐 오 번, 팔 번이었는데 어?
안내 문자가 왔다, 합격 안내 문자가 왔다 하면 그 예약 확정 시점부터 이십사 시간 내만 결제하시면 돼요. 자, 예약 대기는요, 교통안전체험교육센터 홈페이지, 마이페이지, 교육 예약 과정 보기에서 실시간 당첨 여부가 가능합니다. 자, 문자를 받지 못한 경우가 종종 일어나는데요. 예를 들어서 스팸 차단이 걸려 있거나 발신번호 제한 설정이 되어 있거나 뭐 해외 출국이 잠시 되어 있는 상태, 이런 상태는 문자를 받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 어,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구비 서류 및 비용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입교 시에는 반드시 운전면허증과 택시운전 자격증을 가지고 지참하셔야 됩니다. 대리 입교는 불가능하고요. 현장에서 본인 신분 확인증을 합니다. 자, 교육비는요, 일반 과정 오 일 기준으로 오십이만 원이고요. 경력자 과정은 이 일 기준으로 이십만 육천 원입니다. 결제는 온라인으로만 가능하고요. 당첨자만 결제 가능합니다. 결제 경로는요, 교육안전체험교육센터 홈페이지를 접속하셔서 마이페이지 들어가시고 교육 예약 과정 보기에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숙박은 상주에서만 가능하고요. 이 인 일 실로 일 박에 이만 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취소와 페널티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이 당첨 후에 불참하거나 취소를 하면 일 년간 접수 불가 페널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교육 시작 사 일 전까지는 백 퍼센트가 환불이 가능하지만 유의해줘야 될 것 같고요. 일 일에서 삼 일 전 취소는 오 퍼센트의 위약금만 발생하지만 불참의 취소 같은 경우에는 위약금과 더불어 일 년간 접수가 불가능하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불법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다고 합니다. 교육 취소 및 아이피가 자동으로 차단되기 때문에 꼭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동시에 로그인을 한다거나 다중창 접속도 오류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꼭 유의하시고요. 어, 이번 분기 양수교육 공고 내용을 전체적으로 지금 여러분들께 좀 안내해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추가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교육센터로 문의해 주시거나 저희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교육 정말 두근두근두근두근 복권에 당첨이 되는 것처럼 너무너무 이제 많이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있으신데요. 교육 잘 준비하셔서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저희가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굉장히 날씨가 무덥습니다. 늦더위 꼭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